OSEN 김보라 기자. 영화 스파이더맨 노 웨이 홈이 전세계 1조 원 이상의 수익을 거둬들였다. 1일 미국 박스오피스 모조 집계에 따르면 스파이더맨 노 웨이 홈은 현지 시간으로 지난달 31일까지 전 세계에서 12억 1754만 2천 달러를 벌었다. 미국에서 5억 7264만 2천 달러, 외국에서 6억 4490만 달러로 총 1조 4494억 8375만 1000원의 월드와이드 수익을 냈다. 모조는 이 영화의 대성공은 코로나19가 극장 판도를 뒤집은 후 복귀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는 업계에 반가운 소식이라며 오미크론이 영화계에 또 다른 차질로 판명될 수 있지만 지금까지는 스파이더맨의 모험에 대한 관심이 줄어들지 않았다고 분석했다. 국내에서는 어제까지 584만 8,941명을 달성해 600만 관객을 돌파를 눈앞에 뒀다. 이메일 주소 영화 포스터.